자, 그리고 우리 피원하모니 멤버들이 준비한 특별한 무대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무대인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네.
댄스 메들리를 준비했습니다.
와우.
오,
댄메.
댄메 맞아요.
때문에.
다 같이 이제 총 네 곡을 준비했는데요.
네.
유닛 두 개랑 단체 두 개 준비했습니다.
오케이,
와, 좋습니다. 자, 그러면 무대로 네, 나가 주시고요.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소울 씨랑 지웅 씨는 방금 전까지 저희한테 춤 가르쳐 주고 또 춤을 예, 추는데
어. 자, 바로 기대가 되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오케이.
자, 파이팅! 파이팅! 자, 음악 주세요.
We do it really now. 오직 둘만의 hit round. 거침없이 펼치는 night. 보름달빛 아래 짜릿해진 낯선 chemistry. 퍼져가는 이 느낌. We do it really now. 중독되는 듯해.
Yeah, yeah, falling in my emotions. Splash. 우린 이 기분을 즐겨 느껴 every time. 날 놓친 애들에겐 제발 stop it in my line. 점점 쌓여가지 but I'm still not satisfied. 당연하게 on the regular. 난 보통이 아니야. We make the world 더 높이 높이. We make the world go. 모든 걸 걸어 전부 채워 I want it. 더 높은 곳을 향해.
널 더 끌어안게 해. Pretty girl, you like peaches. 소프트하게 감싸. 입안 가득 번진 sweetness. Feels good to be the bad guy. 둘이 헤매는 밀림. 너무 달콤한 기분. Baby, close your eyes. 그저 느껴봐. 서로를 나눠 마신 찰나의 순간.
Get low, now tell me, let me know. 일일구에 전화 걸어 우린 바빠바. Bling bling 완전 멋진 bling bling 눈이 부셔. 이십사 케이 bling bling 완전 멋진 bling bling 눈이 부셔. 이십사 시 동에 번쩍 서에 번쩍 어딜 가도 번쩍 번쩍 내가 봐도 난 좀 멋져 물 만나서 저.
아.